한국인들의 스타벅스 사랑, 어디까지 갈까? 최근 스타벅스가 매장 팔십 퍼센트의 영업시간을 밤 열 시까지로 연장했습니다. 그 배경엔 메가커피, 컴포즈커피 등 저가 브랜드의 폭발적인 성장과 치열해진 커피 전쟁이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가격을 올린 대신 원 모어 커피, 이브닝 할인 이벤트 등 충성 고객을 위한 전략을 내세웠죠. 사천오백 원짜리 커피를 천팔백 원에, 케이크도 저녁엔 반가. 하지만 지난해 영업이익률은 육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해 아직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하진 못했습니다. 반면 메가커피는 천억이 넘는 영업이익을 올리며 매장 수까지 스타벅스를 앞질렀습니다. 브랜드 가치만으론 살아남기 어려운 시대, 가성비와 고객 맞춤형 전략이 필수입니다. 그동안 스타벅스를 사랑해온 한국 고객들은 이제 단순한 브랜드 로열티보다 체감할 수 있는 혜택을 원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개선책을 제안합니다. 가격 인상 전에 고객 의견을 수렴하는 소통 창구, 무료 음료 쿠폰 외 등급별 실질 리워드 강화, 포인트 사용처 확대와 생일 이벤트 혜택 다양화, 지역 특성에 맞춘 운영시간과 메뉴 구성, 생활 패턴을 반영한 유연한 서비스 제공. 스타벅스가 다시 일상의 프리미엄으로 남기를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